남북한 동포 교포 그리고 해외 남북한 근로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선정세 시간이고요. 김정은이 이십삼 년 십이월 전원회의 열고 깜짝 놀랄 남북한 관계를 교전 중인 두 국가 관계 통일할 대상이 아니다라고 깜짝 선언했죠. 오늘 그 주제입니다. 제목, 김정은 수건을 던지다. 제가 보기에는 백기투항에 가까운 절박한 강요된 선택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오늘 교전국 관계 선언의 속내, 숨은 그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긴 시간 동안 전원회의를 개최했고요. 팔 기, 그러니까 노동당 팔 차 대회 이후 아홉 번째 전원회의입니다. 이렇게 많은 전원회의 짧은 시간에 한 적 북한에 없어요. 회의 많이 하는 거 안 좋은 거 아시죠? 자, 뭐라고 그랬느냐? 위대한 전환의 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명실공히 위대한 전환의 위대한 변혁의 해, 경이적인 승리와 사변들로 충만된 해. 그러면서 국방력 세 차례 열병식, 핵보유 헌법화 강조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합니다. 인민경제 전반에서 이룩된 괄목할 만한 성과들을 개발했다. 다 김정은이 한 말이에요. 가장 귀중하고 값비싼 성과는 알곡을 백삼 퍼센트 생산했대요. 참 마음 아프네요. 아직도 이십일 세기에 쌀 생산 삼 퍼센트 성장한 걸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대비 국내 총생산액이 일 점 사 배 증가했대요. 어이구, 커 보이죠? 그러나 실상은 다릅니다. 자, 그래프 보이시죠? 자, 실제 경제 성과는 사실상 전무했던 전원회의를 이렇게 포장을 한 겁니다. 가장 값비싼 성과 알곡 생산 초과 생산이라고 그랬죠? 자, 이천이십이 년 이백칠만 톤인데 지난해 말엔 이백십일만 톤 생산했어요. 어? 그럼 칠만 톤에서 십일만 톤이니까 사만 톤 늘었죠? 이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은 사실은 이백십육만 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만 톤이 오히려 깎인 거예요. 그 다음에 국내 총생산 일 점 사 배라고 그랬죠? 근데 언제 지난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대비가 아니라요, 이천이십 년과 비교했을 때 일 점 사 배라는 얘기예요. 왜 그러느냐? 자, 그래프 보시-, 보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이 김정은 정권 최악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였어요. 바닥인 시기랑 비교했을 때 일 점 사 배니까 거의 평균도, 그래프 보시면 아시잖아요. 김정은 정권 초기 수준과 유사한, 그거보다 못한 수준인 건데 과장을 한 겁니다. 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겁니다. 김정은이 남북관계를 전쟁관계로 선언하고요. 통일의 대상이 아니래요. 대한민국 것들과는 그 언제 가도 통일이 성사될 수 없다. 통일의 상대로 여기는 것은 더 이상 우리가 범하지 말아야 할 착오다. 북남관계, 남북관계는 동족 동질관계가 아닌 적대적인 두 국가 관계, 전쟁 중에 있는 두 교전국 관계로 완전히 고착됐다. 남반부의 전 영토를 평정하려는 우리 군대의 강력한 군사행동.
자, 우리가 통일 대상이 아니고요, 교전국가의 관계래요. 우리를 국가로 인정했느냐? 자, 볼까요? 이게 어떤 의미냐? 기존의 북한의 통일 방안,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통일 방안을 포기한 거예요. 자, 통일 방안은 뭐였느냐? 고려연방제입니다. 고려연방제는 뭐냐면 남조선 혁명론, 하나의 민족, 하나의 국가, 두 개의 제도, 일민족, 일국가 안에 두 개의 연방, 미국처럼 연방이 있는 거. 근데 그럼 이게 그냥 공존하는 거냐? 아니에요. 적화통일 방안입니다. 왜? 통일전략은 통일전선 전술이거든요. 그건 뭐냐면 남한에 있는 친북, 친노동당 세력이 봉기를 일으켜서 남한을 북한식으로 흡수 통일하겠다. 그러니까 고려연방제와 통일전선 전술은 북한이 주도하는 북한식 전쟁을 안 하는 평화 한반도 적화통일 방안이에요. 근데 이걸 포기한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 이 방안에서 적은 미국입니다. 왜? 남한은 대한민국은 통일 대상이니까 그냥 먹으면 되는 거고, 근데 이걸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요. 누구냐? 미국이다. 그러니까 주적은 미국이다. 그러니까 외세 배격, 주한미군 철수를 요구한 거예요. 그런데 이 김정은의 얘기, 통일 대상 아니고 전쟁 중인 국가다라고 말한 얘기는 이걸 기존의 통일 방안을 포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주도하는 통일이 불가능하다라는 걸 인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평화통일 포기 선언은 주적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주적이 미국이 아니고 대한민국이 된 거예요. 왜냐? 트럼프하고는 해보니까 김정은이 어, 협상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트럼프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글로벌 대한민국 세계 십 위, 국방력 세계 오 위권 거대한 벽으로 등장한 거죠. 그러니까 글로벌 한국의 등장과 북한의 체제 경쟁의 실패로 북한식 통일이 불가능하다는 걸 김정일 때도 알았지만 그 말은 차마 못했어요. 김정은이 솔직하게 패배를 인정한 게 바로 이번에 통일 포기 교전국가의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남한은 통일의 대상이 아니라 북한 최대의 위협이 된 거죠. 남한의 영향을 받을수록 북한의 체제 위협이 더 커져요. 반동사상문화배격법, 남한 한류범 사형, 평양문화보호법, 남한 말씨 쓰면 사형, 군중신고법, 청년교양보장법 다 뭐죠? 한류 차단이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교전국과의 관계다라고 사실상 투코리아를 선언한 이유는 뭐냐? 실현 불가능한 통일보다 북한 체제 유지와 독재 유지가 목적이라는 것을 드러낸 거예요. 자, 평양시간 쓴 적 있었죠? 김일성, 김정일 일민족이라는 얘기 쓴 적 있죠? 우리하고 다른 나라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그동안 차마 그 말을 못하다가 이번에 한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은 정권은 그동안 말이라도 통일 한반도를 내세웠는데 그게 아니고요. 김씨왕조 독재 체제 유지로 방향을 전환한 걸 공식화한 겁니다. 통일을 포기할 경우에는 왕조 체제 유지의 새로운 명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족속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다른 북한 체제의 특성을 강조하는 거죠. 김주애가 조기 등판한 이후에요. 김씨 왕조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통일 포기로 인한 김씨 독재의 정당성 약화를 왕조 체제, 김씨 왕조, 그러니까 영국식 왕조를 본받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한과 관계없이 자기들 왕대로 가려고 그러는 거죠. 이제 우리 관계없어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딜레마는 뭐냐? 자, 사진 보이시죠? 입만 열면 그랬잖아요. 백두혈통, 자기들이 김일성이 백두산에서 항일운동했대요. 주체혁명. 혁명이 뭐냐? 혁명의 완성은 한반도의 적화 통일이에요. 혁명 위협의 핵심은 통일이거든요. 자, 김정은 백두산에서 말 타고 있잖아요. 백마 타고. 이게 뭐냐? 바로 항일혁명, 항일무장투쟁을 말하는 건데 많은 건 조작이죠. 자기가 항일혁명, 혁명을 위협을 완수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통일이잖아요. 근데 통일을 포기해? 또 북한 최고의 신성시되는 노동당 규약에도 헌법에도 통일의 당위성이 명문화되어 있어요. 물론 이천이십육 년으로 예정된 노동당 대회에서 이걸 개정하려고 노력할 것으로 보여지지만, 그러나 문제는 딜레마는 뭐냐? 통일을 포기하고 나 혼자 독재만 유지하고 싶은데 그러면 북한 독재 체제, 북한 체제의 근본이 흔들리거든요. 이게 딜레마예요. 역린을 건드린 김정은, 지금까지 분단체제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그 어떤 남북한의 최고 지도자도 평화통일 포기를 선언한 적이 없어요. 아무리 통일이 어려워도. 자, 이 평화통일을 포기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김정은은 한민족의 공적임을 스스로 인정하고 본인들 주도의 통일이 불가능하다는 패배를 스스로 인정한 겁니다. 자, 그동안 북한의 엘리트와 주민들은 아, 우린 통일해야 돼라는 그것 하나로 구심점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이제 김정은이 그거 안 하겠대요. 그동안 북한이 경제난 배고파도 통일 때문이야, 분단 때문에 이런 거야, 통일 과업 달성을 위해서는 인민이 참아야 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우리 통일 안 할 거야 라고 얘기하면 북한 주민들과 엘리트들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어? 뭐요? 그동안 시방 사기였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역린을 건드렸어요. 자기 독재 체제만 유지하고 싶은 속내를 드러내면서 사실은 북한 체제의 근본, 그동안 북한 체제를 결속시켜왔던 통일이라는 명분을 버린 거예요. 위험한 역린을 건드렸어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김정은은 한민족의 공적임을 평화통일 포기 선언으로 스스로 인정했습니다. 김정은은 한반도 평화통일을 최초로 부정한 사실상 민족의 반역자를 스스로 인정했습니다. 평화통일 포기 선언은 체제 경쟁의 실패를 자연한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아직도 평화통일 포기 안 하고 있죠? 평화통일을 지향하는 대한민국의 도덕적 우위가 확인된 겁니다. 고맙게도 대한민국이 한반도에서 유일한 합법정부고 유일한 도덕적인 정부고 유일한 평화통일을 지향하는 정부라는 걸 확인시켜 준 거예요. 그건 고마운 일입니다. 자, 남북한 전 세계 한민족의 염원이 통일이었죠? 이 모든 한민족의 공적으로 오로지 전쟁을 하겠다는 야욕을 드러낸 겁니다. 자, 김정은, 제가 제목 수건을 던졌다고 그랬죠? 본인은 화가 나서 자신감 있게 얘기했지만 사실상 체제 경쟁의 실패를 인정한 거고 한민족의 공적임을 임명, 인정한 거고 북한 내부의 엘리트와 주민들로부터 근본적으로 정권의 정당성의 회의를 야기시키는 그런 선언을 한 정권 정당성의 논리의 빈곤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예, 조선정세 김정은 수건을 던지다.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